오늘 말씀은 은혜를 감사할 줄 모르고 어리석게 반응한 자와 은혜를 감사할 줄 알고 지혜롭게 반응한 자의 모습을 잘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잠언 십사 장 십육 절. 지혜로운 자는 두려워하여 악을 떠나나 어리석은 자는 방자하여 스스로 믿느니라. 잠언 이십구 장 십일 절 말씀. 어리석은 자는 자기의 노를 다 드러내어도 지혜로운 자는 그것을 억제하느니라. 다윗에게 모욕감을 주었던 나발의 최후와 그와 반대로 지혜롭게 행했던 아비가일의 모습에서 하나님의 은혜에 어떻게 반응하는 것이 올바른 것인지 엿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아비가일은 처음 다윗의 소식을 들었을 때부터 나발에게 말하지 않고 급히 음식을 준비하였고, 다윗을 마주했을 땐 그 앞에 엎드려 얼굴을 땅에 대었고, 나발에게 돌아왔을 때도 그의 취함을 보고 말을 삼갔습니다. 나발이 죽고 다윗의 전령들이 찾아왔을 때에도 아비가일은 한결같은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하지만 나발은 어제와 오늘이 너무나 다른 모습으로 삼십칠 절에 낙담하다는 말은 마음이 죽었다는 뜻이라고 하는데요. 어제는 아주 풍족한 재산과 사람들과 양식으로 겉은 부자였을지 몰라도 하루 만에 마음이 죽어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저께부터 더욱 자세히 나눠지고 있는 아비가일의 모습에서 우리는 결국 담임 목사님의 주일 말씀처럼 우리를 먼저 공감하시고 긍휼히 여기시는 예수님을 발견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예수님께서 사역을 하시며 만났던 사람들, 날 때부터 맹인된 자, 저주받은 자라 취급받은 나병 환자, 중풍병자, 귀신 들린 자, 말 못하는 자, 사마리아 여인, 음행한 여인, 그리고 잠들었던 나사로. 지혜의 왕이신 예수님을 만난 이들은 하나같이 죽었던 마음이 살아난, 아마 다른 건 몰라도 마음만큼은 부자가 된 사람들이었으리라 생각합니다. 아비가일을 만난 다윗도 비슷한 것 같습니다. 다윗이 사랑하는 친구 요나단과의 헤어짐부터 시작된 그의 고난은 사실 다윗에게는 사울을 죽일 수 있는 상황에서도 견딜 수 있었지만 예상하지 못한 나발의 등장과 반응을 통해 터지고 말았습니다. 만약 다윗이 아비가일을 만나지 못했더라면 나발과는 다른 의미로 마음이 죽었을 테지만 아비가일의 지혜로움은 다윗을 다시 일으키기에 충분했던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오늘을 살아갈 우리에게는 과연 이 말씀이 어떻게 적용이 될까요? 어, 우리 교회의 인사말을 다들 알고 계실 거라 생각을 합니다. 감사합니다. 미안합니다. 축복합니다. 저 어, 바로 어제 말씀을 또 마무리하고 묵상하면서 있었던 일이었는데요. 어, 아비가일의 이러한 지혜로움, 음, 다른 사람을 살리는 음, 그러한 모습을 보면서 아, 나도 누군가의 마음을 다시 살려주고 그 사람의 마음이 만약 죽어 있다면은 부자가 되게 해주는 말을 하고 싶다는 묵상을 하게 됐는데, 음, 어제 잠시 이제 밖을 나갈 일이 있어서 이제 부모님에게 인사를 드리고 나가려고 하는데 얼른 들어오라는 말씀에 제가 어, 모르겠습니다. 조금 퉁명스럽게 반응을 했었는데 어, 그것이 조금은 어, 화근이 되어서 약간의 어, 그런 일이 있었는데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딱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내가 누군가를 살리는 일은, 다른 사람의 영혼을 살리는 일은, 그러한 말은 어떤 아비가일처럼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려서 정말 겸손하게 하는 것도 맞겠지만 어, 내 옆에 있는 내 주변에 가장 가까운 이들에게 어, 감사합니다, 미안합니다, 축복합니다 이 말 한마디 건네는 것이겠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감히 오늘 이 새벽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시는 여러분들에게 숙제를 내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가시면서 감사합니다, 미안합니다, 축복합니다를 한 번씩 말씀해 보시기를. 네. 저는 특히 미안합니다가 마음에 좀 와닿는 것 같습니다. 다윗은 아비가일의 지혜로움을 통해 조각조각 났던 마음이 다시 뭉쳐졌고 그렇게 은혜 주시는 여호와 하나님을 다시 바라보며 찬양할 수 있었습니다. 하루를 하나님의 말씀으로 시작하시는 여러분, 오늘 하루 지혜의 왕이신 예수님을 묵상하고 의지하며 다른 사람을 살리는 말, 죽었던 마음을 부자가 되게 해주는 생명의 말을 입안 가득 머금으시는 하루가 되시길. 그렇게 오늘 QT 책자의 제목처럼 불의를 보복해 주시는 공의의 하나님을 경험하는 하루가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우리 모두의 아버지 하나님, 이 새벽 우리에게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먼저 찾아와 주시고 공감해 주시고 지금도 긍휼히 여겨주신 예수님을 기억합니다. 이 시간 그 예수님의 마음을 구하오니 성령 하나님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세요. 그렇게 예수님의 마음을 품고 오늘 하루 내 주변 이들에게 감사합니다, 미안합니다, 축복합니다 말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 또한 다윗처럼 삶에 일어나는 크고 작은 문제를 우리의 힘으로 해결하려고 했음을 회개합니다. 하오니 우리를 돌이키사 그저 예수의 마음으로, 예수의 시선으로, 예수의 걸음으로 살아가게 해주세요. 그렇게 먼저 그 나라와 의를 구할 때에 이 모든 것을 채우실 하나님을 믿고 의지합니다. 오늘도 우리 삶의 왕으로, 주인으로 오셔서 우리의 주님이 되어주세요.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 하루도 우리와 동행해 주시며 우리 입술에 생명의 말을 담게 하실 예수님을 의지하심으로 가지고 나온 기도 제목 가지고 계속해서 기도하겠습니다.